제발 너에게 아타키 안돼. 이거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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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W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슈발 아래 오른쪽 왼쪽 그렇지.
고춘이 형 올해 33살이에요?
얼굴 보면 알잖아요 저. 예? 몇 살 같아 보이세요? 얼굴 보면 나오잖아. 몇 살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나이가 맞아요.
실시간 처음으로 보는데 13살 같아요.
13살이면 중학생 아니야?
오늘도 잘생기고 귀여운 고춘이 롤 연패는 제가 조지고 왔으니까 오늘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연승 쭉쭉 달려요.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그 롤이라는 게요, 해보셨겠죠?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그러면 롤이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는 스트레스 받는 게임 세 손가락 안에 든다고 롤이. 자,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기다린 바로 그날입니다. 무슨 날이냐, 제2회 다시 돌아온 고춘이 하루 솔랭 열판 대작전. 저번에 대작전 첫 번째 때 6승 4패 60% 승률로 굉장히 안정적이고 훌륭한 성적을 냈거든요. 그렇다면 이번 대작전 때는 7할 7승 4패를 목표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차피 주말도 아니고 평일이기 때문에 지금 고춘이의 무한동력 오른 빌드도 완성됐고 내 폼도 좋고 용모도 깔끔하고 날씨도 좋고 오늘은 7승 3패. 여러분들 이 말씀, 이 제 말 기억하세요. 오늘 생방송이 끝났을 때 이 포부 꼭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10연승 하자. 유튜브 보니까 폼 엄청 올랐던데 억까만 당하지 말자. 그럼요.
열판 다 하고 패가 승보다 많으면 가져가세요.
해가 승보다 많으면 가져가라고? 안 주겠다는 거죠. 비열한 녀석. 아, 그리고 뭐 조금의 이벤트가 있자면 조금 별건 아니에요. 별건 아닌데 별건 아닌데요. 예, 뭐 이런 것도 있다. 이런 이벤트도 함께한다. 뭐 알고만 있으시면 돼요. 어차피 뭐 이기면 되니까 저런 거는 뭐 딱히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 오케이! 됐어. 됐다 됐다. 아, 됐다. 정글 자이라. 여러분들 최근에 젠지의 캐니언 선수가 지금 LCK의 유행을 만들고 있는 정글 자이라 캐니언 선수의 비밀무기 시크릿 웨폰 대회를 봤네. 우리 정글러가 지금 메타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 정글 자이라 개사기거든요.
별건 아닌데요. 예, 뭐 이런 것도 있다. 이런 이벤트도 함께한다. 아니지? 아니지 얘들아? 원코 있는 거지? 그렇지, 원코 있어야지. 0승 0패 1연승 게임. 오케이. 아, 나 어차피 한 판 이기면 바로 올라가요, 여러분들. 아, 걱정하지 마.
그러면 이제 또 열판 하는 거야?
아, 그건 아니죠. 무슨 말씀이세요?
미안한 경험이었지.
존나 세, 씨. 자르반 초반에 세요? 저거 패시브 때문에. 도란검 자르반. 저도 살짝 유리대포 느낌으로 하려나? 극딜 자르반인가? 근데 극딜 자르반이면 오히려 할만해. 방태 몰리면 딜 안 들어가거든요.
덤불은 가야겠네요.
덤블? 히드라 갈라나? 히드라보다 뭔가 월식 이런 거 갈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나 top 자르반을 만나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 솔직히. 티아맥 가네. 아, 자르반은 근데 안 만나봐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아픈데? 저런 애들이 까다로운 게 뭐냐면 어떻게 상대해야 될지 모르겠어. 뭔 템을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게 제일 어려워. 뭘 가야 되지?
척, 척.
우와! <laughs> 야, 계산이 안 된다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세다. 무슨데? 역시 젠지 기인이라는 닉네임을 쓸 자격이 있는 녀석인데?
자르반 패시브가 뭐임?
자르반 패시브가요, 퍼뎀인가? 팍 때려요. 팍. 그 존나 아파요. <laughs> 탱커 입장에서 그거 개 아파. 이거 방금 팍 때린 거지. 150 뜬 거. 저게 패시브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제가 방템 나오면 할만할 수도 있어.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 처음 왔어요. 쉬지 않고 말하는 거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니요. 가끔 쉬어요. 많이 쉬어요. 지금 방송 초반이라 그래요. 11시 가까워지면은 이제 말 안 해요. 오케이. 살짝 느낌 왔어? 오케이.
해야겠지? <laughs> 이게 오른이다 이 말이야. 이게 오른이야. 기가 막혔죠 여러분들. 이게 오른입니다. 제가 솔킬을 따였지만 바로 솔킬 한번 따고 자르반을 분석해내는 모습. 근데 저런 챔피언 특, 처음엔 당황하지만 후반에 뽀록남. 뭔지 알죠? 초반에 뭐야 저 챔피언. 근데 점점 익숙해지면서 갑자기 할만해짐.
제대로인데.
센 거 같긴 해요. 근데 약간 탱템이 나오면 나올수록 저 친구도 쉽지 않을걸? 이걸 들어와? 오케이. 아, 괜찮아. 이게 탱템 나오면 할만하네. 센 건 맞아. 나도 깜짝 놀랐어. 센 건 맞는데 이게 오히려 내가 탱템이 나와버리니까 제 데미지가 안 박히면서 본인은 존나 아프네. 아, 뭔지 알 것 같아.
자르반 인생 끝났네.
감당해야겠지 자르바나? 초반 10분 재밌었지 자르바나? 이제 당해야겠지?
기대도 안 했지만
갈만하지 않냐 이거? 그렇지 에어본. 그렇죠. 아, 쉽다 쉬워 그냥 게임이. 게임 쉽잖아. 자르바나 당해야겠지? 감내해야겠지? 이제 팀원들의 따사로운 눈초리 감당해야겠지? 팀원들 왈. 탑자르반 왜 하는 거임? 진짜 모름. <laughs> 왜냐면 솔랭에서 이런 픽 있잖아. 솔랭에서 약간 좀 특이한 픽은 증명 못하면 애들이 되게 싫어해요. 그냥 자르반 때문에 게임 지는 거 아닌데 자르반한테 뭐라 함. 뭔지 알죠? 이 게임 솔직히 자르반 때문에 지는 거 아니거든? 아칼리 4death에 막 이러는데 왜 자르반 왜 함? 그래서 할 말이 없어. 근데 그거는 있어요. 확실한 거. 내가 만약에 탱커가 아니었다면, 오히려 피오라 이런 거였다면 되게 셌을 것 같아요.
다른 신들은 날 이해 못. 다행이군.
근데 저는 어쨌든 탱커니까 템을 올릴수록 데미지가 안 들어와 버리니까 자르반이 이게 안 통하네. 초반엔 진짜 셌거든? 근데 템템 나오니까 별게 없을지도.
광소리가 듣기 좋.
아무것도 못해. <laughs> 자르반아, 기창으로 들어와봐. 우렁차게. 아이구야.
태초에 강을 만들었겠지.
와, 자르반 너무 약해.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잠깐만.
대가는 필요해.
아! <laughs> 잠깐만! 야, 뭐야! 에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졌어? 야! 이렇게 질 게 아닌데, 에 뭐야 이거? 잠깐만, 르바나. 아니, 왜 이걸 지는 거야? 아, 르바니! 르바니! 와, 르바니 지렸다! 자르반! 자르반!
이 정도의 실망은 예사지.
야, 지렸다! 용맹한 기창! 이것이 대장군! 이걸 박아? 이야, 이 녀석 아주 든든해. 이게 자르반이지.
딱 개리형만 겁나 잘하고 넥서스는 개리형 팀이 터지는 그림을 기대했건만.
불활님, 오늘 두 판 그랬어요. 이미 다 했습니다. 늦게 오면 못 보는 거야, 알겠어? 누가 지각하래 강의 시간에. 내 오늘 전적 보여줘? 1승 0패 1 연습게임 1 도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 이러고 한타에서 지면 어떡해?
아, 어떻게 한타에서 저 렐 오른인데. 야, 발가락으로 해도 이기겠다. 뭐야 이거? 난 여기 끌어줘야 돼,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이야! 이 맛이죠, 여러분들. 이게 legueoflegends지. 아, 재밌어 그냥 게임. 아, 어머그 온! 데마시아 바로 깨주고 벽 바로 깨주면서 자르바라! 탱커일 때 그거 하지 마라!
버거킹 바로 박살나네.
자르반 궁극기 있죠. 오른 위로 부서집니다. 그냥 걸어 나갈 수 있어요. 오니? 자, 오늘 2승 0패 1연습 게임 1도구. 아, 오늘 아주 순항 중이네요. 이지하다 이지해. 너무 쉬운데 이거 게임이?
지금 티어 어딘가요?
지금 티어 어디냐고요? 다음 판 끝나고 물어봐 주시겠어요? 아, 지금은 안 되고요. 다음 판 끝나고. 예. 편집본만보다 생방 보니까 진짜 오래 하는구나. 아니에요. 저 원래 11시에 방종해요. 가끔 이제 날 잡아서 10판씩 하는 겁니다. 날 잡아서. 북한의 오물 풍선이 서울 상공으로 진입 확인. 시민분들께서는 적재물 낙하에 주의하시고 발견하시면 접근하지 말고 군부대나 경찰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물풍선 보신 분들 있어요? 왜 자꾸 이거 똥풍선 계속 보내는 거지?
우리 아파트에 오물 풍선인 척 밖에 똥기저귀 버려서 경찰옴.
아, 슈댕 진짜. 아, 이거 어글리 코리안이네 이거 완전. 아니, 똥기저귀. <laughs> 아니, 똥기저귀가 처리하기가 좀 힘든가 봐. 집에 있으면 그게 냄새가 엄청난가? 아, 나도 막 똥기저귀 막 유기하는 막 그런 걸 본 거 같았어. 나도 똥기저귀.
가끔 아파트 단지 화단 같은데 쓰레기 버리는 사람들 있긴 함.
아, 그래요? 진짜 쓰레기들이네 이거. 식당이나 카페에다가 똥기저귀 버리고 가? 진짜 자영업하기 힘들어. 진짜로. 별의별 사람이 있어 진짜.
유튜브 보다가 궁금해져서 왔는데 기본 스킨만 끼는 이유가 있나요?
아, 이게요, 제가 이 스킨을 끼고 이기잖아요? 그러면 다음 판도 이걸 껴요. 그 지면 스킨을 바꿔요. 뭔지 알죠? 이제 징크스입니다. 이걸로 이기면 이걸로 계속 가는 거야. 근데 제가 최근에 연승했어요. 아마 기본 스킨 많을 거예요. 아니, 아, 또 룰루야, 씨. 아니, 왜 룰루냐고. 당연히 뽀삐 top 아니야 이거? 아니 무슨 또 룰루 top이야. 아니 누가 봐도 top 뽀삐에 서포 룰루 아니었어? 아, 또 착취 들었는데.
앞으로 다시 만나지 말자.
아, 나 저 룰루한테 안 좋은 기억 있는데. 아니야, 근데 그때는 top 혜진님이라고 챌린저 1000점 top 소나 top 룰루 하시는 분이었거든요.
망은 아무나 하는 줄 아나.
프로까지 진출했던 유저예요. 그래서 그 형님은 뭐
미니언들이
눈은
발릴만 했죠?
생성되었습니다.
눈꽃뿐이지.
하지만 내가 너에겐 발리지 않으리라.
오른은 그냥 원거리 자체가 힘든가?
아, 원거리 자체 쉬운 편인데 내가 착취를 들었잖아. 그러면은 쉽지 않죠. 원래 원거리는 내가 콩콩이라고 그게 있어. 원거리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대처하세요라는 매뉴얼이 있거든? 근데 나는 뽀삐인 줄 알았지 당연히. 근데 슈댕 top 룰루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하지만 아래가 이겼다면? 오케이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할 수 있을까?
한땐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 노력은 가상했다.
완벽했죠? 예. 이게 다 심리전이거든, 심리전. 좋았죠, 이건? 이건 좋았죠? 이건 인정이죠? 이거는 빨리 칭찬하도록 해! 빨리! 빨리 칭찬하도록 해! 아! 아, 저 기분 팍상하네, 진짜. 아, 이걸 못 먹으면 어떡해. 어허, 운명의 재, 운재.
이윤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운재요?
더블 킬.
이운재. <laughs> 어, 이운재래. 와, 씨발. 우리 아버지가 들으면 박장대소를 했겠는데?
다른 신들은 날
아, 이운재. 이운재 아세요? 여러분들? 아, 이운재 너무 웃긴데?
형 많이 늙긴 했구나.
왜 웃은 줄 아세요? 우리 팀이 너무 잘해서. 솔직히 이거 보고 웃은 거예요. <laughs> 세이야!
망치에게
도저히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아, 그래! 그래, 이런 판도 있어야지! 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이게 말이 되지.
대장간의 불길엔 땔감이 필요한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너에게 아타키 안돼. 이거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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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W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슈발 아래 오른쪽 왼쪽 그렇지.
뭘 해도 시간 낭비다.
아 기마치. 아 정글로 뭐해? 이거 이기면 인정, 이기면 인정, 이기면 인정, 잡으면 인정.
용광로에
오케이, 이러면 오케이, 이러면 인정, 이러면 인정.
그래, 지금 많이 웃어둬라. 남은 판들이 지옥 같은 팀원들 만나서 중얼거리다 멘탈 터져서 방종할 거니까.
응, 아니야. 그건 너의 일기장에 적도록 해. 오이마 스컬지야. 아니 근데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아니고 top 해지 형님이 존나 잘하는 거였어. 그냥 민간인 룰루는 쉽네. 심지어 top에 상대 정글 많았죠 여러분들.
전장의 지배자.
아이고 아이고 룰루장 어쩌면 좋아요 룰루장.
친구 낭만이
어? 변해라 하게? 친구야? 변해라 쓰고 싶니? 안녕?
바로 그거야.
아이고 달콤하다.
딱히 즐거운 일은
달콤해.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 상대는 정글이 두 번 왔는데 우리도 레오나 한 번 와야죠. 야, 리신 오면 죽을게요. 자, 나를 위한 선물 몰라. 리신 오면 죽을 거야. 나 이거 먹을 거야 말했어. 설마 나 오겠냐? 꽁킬인데 안 온다고요? 야, 리신 생각해봐 지금. 리신 지금 마음 꺾였어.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전설의
그렇지. 전설의 출현. 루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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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야.
제압되었습니다.
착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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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취.
적 더블 킬.
한바탕 두들겨 볼까?
W
전설의
형. 아하하.
뭔진 몰라도 효과는 좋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변회를 안 맞을 거야. 아이고 룰루야.
임무 완료.
top 룰루 같은 거 하면은 이길
제압되었습니다.
애들간을 만드는 거지?
생각이 없는 거잖아 루루야. 그치?
그로
죽어야겠지? top 자르반, top 룰루 이런 거 할 거면 잘했어야지. 이러면 또 top 룰루 팀원들이 뭐라 할 듯? 진짜 이런 거 들고 030 하면은 와 너무 재밌겠다. 상대팀 채팅이 궁금한걸?
보통 이 대사 뒤에 위잉 펑패배던데.
밀백 선생님, 이런 <laughs> 게임은 안 그래요. 그런 게임 뭐냐면 나만 잘 크고 아래 아무것도 없을 때나 위잉펑이지. 지금은 솔직히 저 나가도 이겼어 이 게임. 아하이!
승리.
아까 티어 어디냐고 물어보셨죠? 네, 저 마스터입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당연한 결과. 아, 자, 진짜 그냥 염병하는 친구들만 없으면 떨어질 수가 없다니까요. 3승 0패 1연습게임 1도구 무패 고춘이. 마치 아스날의 아르센 벵거 감독님의 무패 우승을 보는 것 같구만. 무패 고춘이 두렵다 두려워. 이 남자 어디까지 갈까?
제압되었습니다.
딱히 즐거운 일은 아니다.
Oh shit! Oh shit! 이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